빨리 갑시다. 나 이거 왜 시간표가 안 나와? 아, 펜 갖고 갔다. 아, 펜 좀 뽑고.
사기, 충파,
어격? 어격이 안 먹힌 것 같아, 얘네.
분노 쓰기 전에는 먹히는데 분노 쓰고 나서 안 먹혀.
으깨기 조심해요.
바닥이 안 보인다. 으깨기 바닥.
근데 너무 리셋 자주 하다 보면 약간 그런 버그가 있긴 있어요. 하드엔탑에도 리셋 자주 하다 보면은 그 새 잡고 지나가는데 안 보여요.
아,
바닥에.
하늘탑에 그 뭐 저기 천둥 같은 거 있지 않나?
으깨기 조심.
광역?
응?
거기도 아플 것 같은데.
4, 3, 2, 1.
저런 건 안 끊었고. 돌자를 제가 먼저 끊을게, 알았으님.
아, 이거 애매한데.
다이아살만 쓰네.
아, 내 옆에 붙어있지 말라니까.
충파, 사기, 으깨기 조심. 충파,
방벽 갈 거야. 딜러들은 요 타이밍이 제일 힘드니까 개인적으로.
아, 생석을 좀 받아올 걸.
아니, 무슨 생각이야. 물약 좀 가지고 다녀.
으깨기 조심해요. 안 보여요. 위협, 충파, 으깨기,
이렇게 안 죽냐?
으깨기,
이번에 몹이 좀 잘 안 뭉쳐가지고.
사기,
게이님 2개 걸렸어.
충파,
죽겠다. 좀 왜 저렇게 걸려?
아, 이게 땡겨지면서 걸리더라고.
탐해야 돼요? 탐해.
아, 손에서 꿀냄새가.
아, 흑선을 여기서 켰으면 안 되는데.
몹이 너무 안 죽었어. 가요? 잠깐만, 애들을 누가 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애들 내는 사람이 있거든?
난 아님.
복수심.
갈래물길일 수도 있는데.
아니, 갈래물결은 본인이 암사인데.
충파.
내가 주시 잡아놨어. 볼 거야.
죽겠다, 죽겠다.
격제.
가요. 복수심 이미 죽었는데 왜 안 가고 있어? 딜러들 붙지 말고.
불기둥 조심해요.
라스님이 근데 다음 거 내가 차단할게. 쿨 왔어요?
주시 차단 몇 안 먹네. 다시 만들어야겠다.
내 페가드 왜 저기서 멍 때리고 있지?
질 부족하면 쟤 때문이니까 다들 그렇게 알고 있어.
누구?
너.
왜?
시간 부족하면 너 때문이야.
왜?
아까 뭐가 안 되네. 뭐 펫을 안 뽑았네. 먹어.
바로 가요.
방금 잘못 깔았나?
충파.
끝나면은 저 공 넣을 거예요.
도.
최저.
아, 왜 이렇게 필드를 안 돌아해?
위협.
나 어그로가 하나 튀었거든요.
충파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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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방벽.
됐어. 어려운 구간 끝났거든요. 이제 실수만 안 하면 돼. 그냥 바로 가도 돼요. 저거 몸만 죽고 전투만 풀어주고 나 물방 먹으면 되니까. 나 왜 물방이 풀렸냐? 이런 씨. 눌러 돌릴게요.
아, 펫도 왜 죽었지? 아씨.
그 말을 안 하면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짜증이라도 안 나지 않을까?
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뭘 일부러 하는 것 같아. 긁은 것 같아.
지금 약 올릴라 그러는 거야? 응?
나 지금 딜하느라 바쁨.
내가 이제 스카이프 하는 거를 가만 들어봤거든요? 저 말 되게 많이 해. 제 채팅 칠 때 입으로 말하는 거 알아요? 똑같이.
음성 기능인가? 대표님?
저건 줄 알았어.
관종, 관종.
아, 토콘으로 말을 하는데 막 난 입으로 중계를 하더라고. 그래서 나한테 내가 잘 안 들릴까봐 얘기를 하는구나 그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내가 봉사활동 가가지고 스카이프를 하는데 지가 채팅, 그 영웅 파티 가가지고 채팅하는데 나한테 막 말하는 거야.
<laughs>
이게 뭐지? 이 생각이 들어. 마성의 남자. 귀엽지 뭐.
우, 저기 왜 안 데리고 가졌어?
방금 뭐래요?
격체.
무시하면 되죠, 이거?
나 에임이 다 떨어졌거든요? 슬슬 죽여야 돼. 죽어.
나는 용암에 빠져 죽겠다. 아, 누가 보호막 걸었어.
풀고.
빨리 죽으려는데.
잠깐만, 다 죽고 이동하면 되죠?
응, 다 죽고.
버그봉. 오케이, 이동이 되겠다.
야만이 깔리고 먹고 가면 되는데 왕복도 쳐야 되고
있네, 돌리면 되지.
버프 올려요. 펫 뽑고.
야만이 두 개나 깔렸어.
공정님이 깔은 거고.
아니, 앞으로 와가지고.
시간 아끼려고. 저렇게 하란 말이야.
그 펫 안 뽑아봤다 이런 얘기 좀 하지 말고 그냥.
헛소리 좀 하지 말고.
그러니까 아무도 몰랐잖아.
이거 앞에 있는 거 로밍하는 거 이따 잡을 때 억지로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? 어차피 어저께 해보니까 무슨
예. 오케이, 오케이.
두 개만 잡아요?
얘기인지 알 거야.
저거 앞에 저거는? 쟤도?
아니 지금 여기 단계가 아니라 앞에 세 마리 로밍하는 거 있잖아.
아니, 아니.
어차피 물약풀 기다려야 돼가지고.
뭐 오늘 켰는데, 나?
으깨기, 으깨기, 으깨기. 충파. 이겼어요. 으깨기.
바로 가도 돼요? 희망 노예 감독은 아까 같이 잡지. 공원 넣었어요.
최저. 충파. 으깨기.
도로 내가 먼저 끊을게, 나오면.
위협.
아, 못 끊었다. 풀렸네.
으깨기. 사기.
감독관이죠 지금.
감독관 좀 끊었어.
충파.
아까 너무 웃었더니 머리가 다 아프네.
깨기. 저 다음에 딜러분들 해골만 끊어줘요. 해골 찍어놨을게.
네.
위험한데.
공주님은 저거 공수 걸어놨으니까 공포 안 잘려도 안 걸릴 거야 일단은.
예. 가요.
네, 먼저 끊었어요.
충파.
주사 아예 걸렸어. 방벽 깔아놨어요. 아예 안 풀 거예요. 개 죽으면은 데리고 뒤로 간 다음에 감독관 하나. 그치. 피 적은 애부터 쳐요. 저거 쳐야지 하나 나오니까.
공포 못 끊어요.
아니, 공수 걸어놔서 걱정 안 해도 돼.
아예 나는 상관없, 본인 걸지.
아, 뭐 딜러들은 거리 최대로 벌려놓으면 안 걸려요.
예.
네, 끊었어요.
바로 가요.
저거 하나 잡고.
네, 이거 하나 죽고 하나 50%쯤 되면 그냥 달고 가도 돼요. 얘는 안 아파.
돼지.
오, 안 맞았어. 잘못 본 줄 알았네. 자랑스러워하지 뭐. 안 맞은 게 당연하지.
잠시 후 쫄 등장.
피하고.
잠시 후 쫄 등장.
돼지 깨기.
아, 생각은 물약을, 뭐, 아니야.
응? 얘기를 안 했으면 좋겠거든?
아, 안 했잖아.
물약을 안 먹었는데 다 들렸는데?
아, 다 말 안 했는데? 무슨 소리지?
잠시 후 쫄 등장.
아,
잠시 후 쫄 등장.
뭔 소리야?
피해요.
아, 한 번 더 볼라나? 한 번 더 보겠다.
오케이.
안 맞네. 어차피 물약불 기다려야 되니까 앞에 로밍하는 두 놈 잡을 거예요.
아, 1분, 거의 1분이네. 마지막에.
라사티가 뭐라고 하는 거지?
네, 라스팀 아까 죽는 줄 알았어. 저지 안 꼈으면.
자, 점쟁이부터.
동파.
보드 제가 끊을게, 이번에 나오면. 바이어살 안 끊어도 되죠?
아,
위협.
됐어.
네, 죽겠다.
내 커피 다 녹았어.
뜨거운 커피를 먹어요.
물약 저 12초.
응.
콜.
저도 10초.
보통 그럴 거예요. 다 똑같이 끝나는 게
<clears throat>
8, 7,
맞아.
저는 쿨 이미 있음.
5, 4, 3, 2, 1. 저는 됐어요.
네. 갈게요.
패태지 않았다.
펫 조심.
일단은 내가 먼저 가야지 애드가 나더라도 도발을, 아니, 부활을 해줄 수 있으니까 난 후딱 가고.
5, 4, 3, 2, 1.
이거 둘째 칸 안 넘어가게 조심해요. 에드나요. 이따가. 바로 가요.
그냥 블러드 올릴 거예요. 얘가 우리한테 고비야.
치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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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타상, 치타상, 치타상.
돌라와요.
불타는 바위, 돌덩이 피하세요.
센터.
아, 예.
왼쪽. 오른쪽. 왼쪽에 있다가 왼쪽에 뒤로 굴러오면 다시 피하면 돼요. 센터로 가면 돼.
이제 가운데 있으면 돼요.
왼쪽에서 굴러올 거야.
가운데.
잠시 후 광역 피해.
여우상. 바닥 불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밟고 있지만 않으면 돼요.
바닥 피하세요.
별로 안 아파. 밟지만 말고 신경 안 써도 돼. 무빙할 그 불에 돌에 안 찍히는 것만 신경 쓰면 돼요. 돌 날아올 거예요.
불타는 바위, 돌덩이
왼쪽,
끝에 왼쪽.
피하세요.
센터,
가운데.
오른쪽.
바닥 피하세요.
어디부터 오지?
센터에 있다가 왼쪽으로 가면 돼.
바닥 피하세요. 바닥 피하세요.
아!
잠시 후 광역 피해. 바닥 피하세요.
마무리.
바닥 피하세요.
앞에 거 안 잡아요.
벽에 붙어. 벽에 붙어. 벽에 붙어.
피엔데 맞지?
안 피했으니까 맞았겠지. 다 왔죠? 뛰어.
고고고고.
잠깐만, 애드 났고, 나 안 왔는데? 애드 났다, 애드 났다, 애드 났다.
애드 났어. 괜찮아. 애드 났어.
잡아?
응, 괜찮아. 시간 넉넉해요. 그 막내 애드만 안 나면 딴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냥 천천히 잡아요.
라사티 다음에 알죠? 두 마리 하는 거.
당연히 알겠지. 스턴 걸려요, 참고로.
진짜로? 이렇게 해봐야지. 진짜네.
살짝 뒤로 가면서 잡을게요.
네. 마사지 작업되면 바로 가면 돼요.
<clears throat> 우리 여기 돌 뒤에 있으면 되나? 여기 있다가 가면 되죠?
네.
<coughs>
지나가.
기쁜 마음으로 널 부려먹어 주지.
홀링.
오, good. 당겨주면 되나?
라사티 됐어요? 어.
네, 고고.
오케이.
제발 애드 내지 마. 나 여기 진짜 하기 싫어. 제발.
볼 거예요, 이번에.
<laughs> 후각 아닌, 오, 이거 뭐 요렇게 깔려.
멀리, 멀리까지 가야 돼요.
아, 딜하기도 애매하겠다.
그거 맞으면 안 돼. 무지하게 아파. 뭐야.
아, 이게 더 아프네. 쫄보다.
브레스는 맞으면 안 되고. 당연한 거.
<clears throat>
왜 이렇게 안 죽냐.
그 쫄 나오면은 촉수로 내가 쓸게요. 그 쫄 소환하면.
아니, 촉수고, 아니, 잡는 거야.
아니, 촉수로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그거 처음이에요. 아예 안 가던데?
아, 그래요?
예, 내가 일단 해볼게요.
갈 거임? 오고씨 빨리 빨리
일단 안 묶이면은 맞는데,
한 점에 뭉쳐갖고 하잖아요, 이거.
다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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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.
일단 한번 내가 써볼게요.
가요.
안 가면은
아니, 시끄럽고, 일단 역삼으로 뭉쳐요. 처음에 꺼내는, 말한 대로 뿌묵 한번 써줘요.
네, 공원 내 촉수 한번 써볼게요.
네. 왼쪽으로. 아, 왼쪽으로 하려는데, 나 오른쪽으로.
밥
5, 4, 3, 2, 1.
죽은 사람 없지.
정령들은 내 말을 듣고 복종한다.
네, 써볼게요.
저거 뿌묵 할 거야. 안 쳐도 돼.
내 묶었어. 안 가죠?
왼쪽으로. 넘어간다.
14초.
차단. 오케이.
5, 4, 3, 2, 1.
이제 곧 끝나요.
뭐 이렇게 날치지?
저거.
다음 거랑 같이 방쳐요.
정령들은 내 말을 듣고 복종한다.
죽여?
그냥 죽여야지. 같이 방쳐줘.
두 마리 다 잡아야 돼요.
오케이, 쿨 왔어. 묶어.
잡아. 잡아, 잡아, 잡아.
5, 4,
들어간다.
개인적으로 물약 좀 먹고.
2, 1.
저거 잡아.
들어갔어.
물약 먹어요.
충파. 최대 격제.
아, 이거 묶으면 안 돼, 묶으면 안 돼.
잡아야겠다.
아, 이게 그렇게 딜이 안 나오는구나.
아니, 딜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제가 뭐를 계속 던져요.
<clears throat>
안 돼, 또 들어간다.
아니, 괜찮아. 들어가고 나서 잡기만 하면 돼.
2, 1.
쫄 또 나와요.
이거 또 잡아야 되죠.
네, 데이님, 나 데모 한 번만 해줘, 본수님.
잠깐만. 절로 빠져.
5, 4,
데모 해줘.
아, 데모, 데모.
이번에 차단 좀 해주세요. 방벽. 물약 먹었어요.
잡네.
아, 너무 쓰레기 같아.
아, 얘가 뭘 던지는구나.
아니, 그니까 이게 원래 힐이 이렇게 안 힘든데 왜 이렇게 힘들지 하니까 제가 뭐 계속 쏘고 있었어.
저것만 좀 묶으면은 두 번은 묶을 줄 알았거든. 저번에 보니까.
아, 묶으면 안 되는 거였어.
네.